안녕하세요. 차가운 호빵입니다. 6월 17일부터는 새로운 전설 레이드가 등장하는데요. 그 포켓몬은 레지기가스라고 합니다. 레지기가스는 코로나가 없었을 시절 EX 레이드에서 잠깐 등장했던 포켓몬인데요. 오늘은 레지기가스와 기타 이벤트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번에 등장하는 레지기가스는 6월 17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6월 17일 오후 8시까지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무려 1호치도 등장합니다만 별로 예뻐 보이지는 않아 보이네요. 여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무엇을 써야 되나 물어보시는데 단일 노멀 타입으로 괴력몬, 루카리오, 노보청을 우선적으로 사용하시되 정 없으면 하리봉이나 도깨굴 사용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여기 레지기가스 100% CP표가 있습니다. 참고로 레지기가스의 날씨 부스트 CP는 3104입니다. 이벤트 기간 잘 나오는 야생 포켓몬에는 잠만보, 루나톤, 솔록, 대굴레오가 등장하게 되며 대굴레오를 제외한 모든 포켓몬의 1호치가 등장하게 됩니다. 참고로 북반구에서는 왕자리, 불꽃송이, 사천록 여름 버전이 등장하여 사천록을 제외하고 1호치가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벤트 기간 중 등장하게 되는 레이드에 관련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어르, 솔록, 루나톤이 레이드에서 등장하게 되며 모두 1호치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북반구에서는 712, 왕자리, 텅구리, 알로아 버전이 레이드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비버니가 6월 25일부터 7월 1일까지 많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6월 25일 오전 10시부터 6월 26일 오후 12시까지는 포획시 XP가 2배, 6월 27일 오전 12시부터 6월 28일 오후 12시까지는 포획시 SP가 3배, 6월 29일 오전 12시부터 6월 30일 오후 12시까지는 포획시 무려 XP 4배의 보너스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참고에 진화시 레거시 기술도 배우는데 6월 25일 오전 10시부터 6월 26일 오후 12시까지는 진화시 섀도우볼을 습득, 6월 27일 오전 12시부터 6월 28일 오후 12시까지는 진화시 10만 볼트를 습득, 6월 29일 오전 12시부터 6월 30일 오후 12시까지는 진화시 냉동빔을 습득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레지기가스 계절 이벤트에 대해 알아봤는데 영상에 오류가 있거나 포함되지 않은 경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